자, 소소한 얘기를 콕 집어 다뤄보는 사반 가족회의 오늘의 안건입니다. 자, 이거 충격적입니다. 제가 아까 클로징할 때 재미있는 아무튼 제가 예고했던 게 이건데 저의 새 아버지와 아내가 불륜 관계인 것 같아요.
좀 충격적이죠.
와, 이거 뭐야 이거.
일단 이 한 남성이 결혼한 지 10년 된 남성이라고 이제 자신을 밝혔는데 자신의 아내와 자신의 새아버지, 그러니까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것 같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저렇게 메시지를 주고받은 내용이 저기 이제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주고받은
자, 저거.
근데 이게 소소한 일상 얘기야?
내용인데
<laughs> 소소한 일상 속으로 간다며 지금 이게 이거는 부부의 세계보다도 센데 무슨 소소한 일상이야 지금 이게.
그러네요. 그러네요.
네, 근데 저 캡처가 아버지라고 저장이 된 게 이제 시아버지고 이 며느리가 하는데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애정 표현이 되게 과합니다.
네.
네, 표현이나 뭐 저런 식으로 좀 사랑한다라고도 하시고
아, 뭐 사랑해가 있네. 사랑해. 저녁에 전화할게.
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게 새 아버지와 며느리의 카톡.
며느리, 그렇죠, 그렇죠. 자신의 부인과 나의 새아버지, 그러니까 며느리와 시아버지 관계죠.
그거를 이제 그 남편이 찍어가지고.
남편이 본 거죠.
그치.
그래서 이제 자신이
새아버지랑은 피가 섞인 거 아니지.
그렇죠.
네, 이게 불륜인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근데 가족들은 좀 자신을 이제 정신 이상자 취급한다.
그러니까.
처제를 비롯해서 아내 그리고 새아버지 그리고 자신의 동생까지 자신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내 편 들어주는 건 엄마밖에 없는데 과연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예, 글을 올리면서 저렇게 인터넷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.
법적으로. 자, 일단 뭐 제가 조금 웃었는데 뭐 이거는 뭐 진짜일 수도 있으니까 자, 진지하게 좀 해볼게요. 근데 보통 이런 게 뭐 많이 보셨겠지만 그 일본 야동의 아주 주요한 이
그렇죠.
소재가
많이 보셨겠지만은 뭐야, 나 지금 이런 류의 사건을 많이 보셨겠지만
소재잖아요. 예?
저는 그런 게 있나요?
줄 알았더니
어?
그런 게 있나요?
야동을 많이 봤겠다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. 지금 왜 이러는 거예요 지금.
아니 그
나도 먹고
어떤 게 있죠?
뭐 여러 경험을 많이 또 아, 그러셨어요?
살아야지. 아, 야동은 많이 안 봤어요? 아, 하여튼 네.
알겠습니다.
근데 모르겠어요. 지금 이 우리 카톡 아까 그 내용만 보고 불륜이다라고 단정 짓기는 좀 어렵긴 해요.
저도 좀, 예.
단정 짓기는. 근데
왜? 아니 세상에 며느리한테 사랑해 뭐
아니, 그러니까 일반적이진 않은데 좀 과하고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라고 하는데
그렇지. 그러니까 맞아. 이제 가끔 좀 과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것만 갖고 우리가 아 여기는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불륜 관계다 이렇게 단언하기는 어려운데 우리가 지금 본 요 카톡 내용 말고 좀 더 있겠죠?
예. 근데 또 이제 뭔가 있겠죠.
아, 그리고 아마 또 의심할 만한 그런 또 이 상황들이 좀 있더라고요.
네네.
그런 게 잘 결합이 된다면 이게 죄가 될까요, 안 될까요?
이게요?
그러니까 이제 일단 형사적으로 죄가 될까 안 될까?
형사적으로요?
아니 뭐 죄 여부를 떠나서 이거는
이게 죄는 안 돼요. 이제 간통죄도 없어졌으니까 죄는 안 되는데 저는 조심스럽지만 이 정도 사안이라면 이혼 사유는 충분히 될 것 같고, 근데 문제는 이혼을 하고 어떻게 살아 이 사람 그러면?
아.
자기 새아버지하고 이제 뭐 그러고 이제 혼자 완전히 살아야 되나?
또 애가 또 있어가지고 애도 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이혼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.
이거는 시아버지도 시아버지만 지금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의 어머니는 어떻게 그러면?
그러니까 어머니와 새아버지가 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갈라설까라고 고민하는 상황이고.
지금 이혼을 하자고 했더니 그 새 아버지라는 사람이 뭐 재산 나누자 뭐 이런 얘기를 한대요.
이건 그러니까
근데 또 이제 글 중에서 보면은 어머니와 자신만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 자신의 동생, 자기 친동생이나 뭐 친정 식구들은 다 그럴 리가 있냐라고 또 얘기를 하는 상황이라서 이것만 가지고는 좀 판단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니 그거는 뭐 믿고 싶지 않은 거지. 근데 물론 이 지금 이 사연의 주인공이 뭐 의처증인지 이런 거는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이 내용 자체가 우리가 봐도 이상하잖아.
그렇죠. 일반적이지 않죠.
우리가 봐도 이상하잖아 지금.
그래서 일단 이 글쓴이 주장에 따르면 그 새아버지와 며느리 쪽에서는 자기와 그 엄마를 정신병자 취급을 한대요. 왜 이런 걸 말도 안 되게 의심하냐 하면서.
그렇게
아, 근데 저런 카톡이 있으면
강하게 나가려고 하는 거면 뭔가 캥기는 게 있어서 그런 거예요.
음,
오히려 뭐 정신이상자 취급하고 하는 건 아니 근데 이걸 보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왜 정신이상자야 지금.
아,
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 사연 내용 보니 자기 엄마한테는 좀 자기 아내가 무뚝뚝한데 뭐 시아버지 그 새아버지한테 막 그렇게 막 온갖 애교를 다 부리고 한다는데 저녁에 전화할게 사랑해라는 말은 시아버지가 며느리한테 하는 말은 아니에요. 그건 확실해.
음,
당연하죠.
저녁에 전화할게라는 게 뭐 남편이 잠든 이후를 얘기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것만 가지고도 오히려 이쪽에서 먼저 이혼소송을 제기하는 게 맞지 않을까. 그리고 이거는 근데 참 안타깝게 지금 뭐 어머니 아버지 뭐 이거 자기들 거 다 갈라서야 될 상황이 되긴 하겠지만 자칫 잘못하면 이런 게 더 크게 이제 발전을 하면은 이 지금 시아버지하고 며느리가 본인들의 이런 걸 숨기기 위해서 더 다른 쪽으로 해를 가할 수도 있어요.
음,
아까 정신병자 뭐 취급하는 것처럼 뭐 진짜 뭐 예를 들어서 뭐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킨다든지 뭐 쉽진 않지만 다른 그런 이쪽에서 우리 역공을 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럴 때는 뭐 선제적으로 변호사 선임해서 이혼소송 진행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야 되지 않겠어요?
아, 그런데 이게 뭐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왜 뭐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
아,
외기지.
이게 너무 이게 충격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아, 이거 약간 냄새가 난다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, 근데 저 이것만 가지고 이제 지금 요 정도 올린 글 정도로만 판단하기에는 저는 확신이 안 서요. 이거는 진짜 이상한. 근데 정말 저는 이러지 않을 것 같고 이렇게 받으면 이상할 것 같고 하지만 이런 분이 아무도 없다라고 말하기는 또 어렵잖아요.
아니, 물론이죠.
이럴 수도 있으니까.
그렇지.
그러니까 우리가 단언하기 어렵지만 지금 우리가 지금 요 카톡 내용보다 아마 더 많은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사실 그냥 우리 원래 저희 새아버지가 원래 이렇게 애정 표현이 다른 사람한테 좀 과해. 그렇다면 오히려 이해할 수 있겠지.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.
음,
자기한테도 똑같이 그렇게 하든가 엄마한테 똑같이 하든가 아니면 주변에 똑같이 하든가 해야 되는데 유독 며느리한테만 사랑해, 저녁에 전화할게, 까꿍 뭐 이러면
음,
저는
자, 그렇다면 여기서 또 궁금한 것이 우리 백성문 변호사님은 이쁜 꼬맹이한테 어떻게 하시나요?
예.
자, 이쁜 꼬맹이가 무엇이냐?
아니, 예.
아, 우리 형수님의 이 핸드폰, 그러니까
예. 와, 내가 그걸 걸려가지고 이걸, 예.
그때 전화 딱 보고 전화
예. 전화 통화
딱
연결했을 때,
한번 해가지고,
봤더니 형수님을 이쁜 꼬맹이로 저장해 놓으셨습니다.
예, 제 처음에 연애할 때부터 제가 이렇게 해놨었어요.
아, 진짜?
예.
그러면 매일매일 지금도 사랑해, 까꿍 뭐 이런 거 하세요?
많이 하죠?
아, 진짜?
오?
왜?
당연한 거 아닌가요?
아, 당연하다고?
왜?
아, 진짜 그게 당연해요?
그럼요, 부부인데요.
아니, 뭐 지금
까꿍을 한다고요?
까꿍은 안 하는데 비슷한 표현 같은 걸 하죠.
까꿍은 뭐 까꿍까지는 잘 안 하는데 까꿍은 별로 할 일이 없어요. 까꿍은. 근데 하여튼 뭐 애정 표현은 많이 하죠.
아, 진짜요?
예.
왜 불만이에요?
<laughs>
아니 지금 요 시아버지 얘기하다 왜 내가 애정 표현하는 걸 물어봐.
아니, 부부 사이에 그럴 수도 있죠.
내가 시아버지야?
<laughs>
나이 차이가 좀 나시잖아요.
아니 그렇다고 시아버지야 내가 왜 거기서 시아버지 얘기하다 갑자기 내 그걸 물어봐요 지금.
아, 내가
야, 갑자기 이상하게 들어오네.
아, 애정 표현하실 수도 있죠.
제가 좀 실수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시아버지 불륜 얘기하다 갑자기 나한테도 하냐고.
제가 형수님한테 나중에 한 대 맞을 것 같네요.
그러니까 내가 다 전해줘야겠어.
알겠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내가 지금 다시 보기 없다 그랬는데.
알겠습니다. 아, 진짜 지금 너무 진짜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시고 계시네요. 아주 말도 안 나오네. 알겠습니다. 지금 24번째 사반 가족회의 오늘 진짜 너무 어수선한 분위기였는데 아무튼
그러니까
늘 그랬던 것처럼.
그렇지.
오늘 좀 어수선하다.
네, 어수선했네요.
우리 와이프까지 소환하고.
이렇게 뭐 오늘 시간 있으시면 가서 한번 <laughs> 보시는지 마시든지.
네.
자, 네, 오늘 24번째 사반 가족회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
7시 반. 네.
안녕히 계십시오.